이 동영상은 왜 수직 농장들이 실패하고 있으며 BKCC는 어떻게 바로잡았는지를 보여줍니다. 수직농업은 미래 농업의 해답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많은 수직농장이 문을 닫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첫 번째 이유는 에너지 비용이 너무 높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문제는 처음 계획 단계부터 예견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상보다 훨씬 많은 인력이 필요했다고 고백합니다. 더욱 어렵게 하는 것은 일하는 사람들은 숙련될 만큼 오래 머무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또 다른 문제는 시장 수요에 대한 대처입니다. 이들 농장은 계절적 가격을 고려하지 않고 연중 단일 작물만 재배합니다. 그리고 잘 드러나지 않았던 환경 문제도 있습니다. 순환식 관개 시스템도 결국 모든 양액을 주기적으로 교체해야 하며 이는 심각한 환경 부담을 초래합니다. 대부분의 수직 농장은 고정 선반식 구조를 사용합니다. 작업자들은 몸을 굽히고 비틀고 손이 닿는 거리만 작업한 뒤 계속 자리를 옮겨야 합니다. 사다리나 리프트를 오르내리고 무거운 트레이를 들고 좁은 통로에서 일해야 합니다. 이 작업은 느리고 피곤하고 위험한 작업으로 심각하게 비효율적입니다. 그래서 많은 농장이 적자 운영으로 손해를 보고 문을 닫습니다. BKCC는 이 모든 문제에 대해 간단하고 확실한 해답을 제시합니다.
왜 우리는 수직농장이 필요할까요? 물론 토지 부족과 기후변화, 그리고 날씨에 상관없이 연중 내내 재배할 수 있다는 점도 중요한 이유입니다. 하지만 또 하나 큰 이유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더 이상 힘들고 더럽고 날씨까지 나쁜 야외 농사를 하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진짜 위기는 노동력입니다. 이런 일을 하려는 사람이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BKCC는 기계 중심의 자동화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것이 아닙니다. BKCC는 힘든 육체 노동 없이 안전하고 편안한 농업일을 원하는 사람 위주의 설계를 기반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아이디어는 간단합니다. 한 사람이 한 자리에서 모든 작업을 할 수 있도록 합니다. 사다리를 오르지 않아도 되고 멀리 걸어다닐 필요도 없으며 무거운 것을 들 필요도 없습니다. 단순하고 편한 작업만 하면 됩니다. 트레이는 자동으로 작업자에게 다가옵니다. BKCC는 스마트한 컨베이어 시스템과 특별한 관개 방식을 조합하였습니다. 뿌리에 물을 흡수시키는 근관 관수 방식과 잎 위에서 뿌려주는 분무 방식을 자유롭게 전환합니다. 그리고 트레이를 기울여 물을 즉시 배수합니다. 기존의 고정식 선반 시스템과 비교해서 같은 공간에서 20% 더 많은 재배 면적을 제공합니다. 작업자의 이동 거리나 오르내림은 36배나 줄어듭니다. 그리고 용수량은 6분의 1에 불과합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IT와 AI 및 로봇 기술 적용이 매우 쉽다는 것입니다. 자동화, 데이터 추적, 원격 관리가 다른 시스템보다 훨씬 간단하게 이루어집니다. BKCC는 엽채류 같은 한 가지 작물만 기르는 것에 제한되지 않습니다. 싹채소, 허브, 육묘, 가축사료 등 여러 작물을 같은 장비로 모두 재배할 수 있습니다. 이는 시장 상황에 따라 작물을 빠르게 바꿀 수 있게 합니다. 따라서 연중 안정적인 수익을 얻을 수 있게 합니다.
고정 선반식에는 사람들이 잘 모르고 있는 환경적 부담이 있습니다. 순환식 양액 시스템도 모든 양액을 주기적으로 교체해야 합니다. 이는 큰 낭비와 환경 영향을 초래하게 합니다. BKCC도 완전히 자유롭진 않지만 양액 교체량이 훨씬 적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낭비가 적고 환경에 미치는 영향도 줄어듭니다. BKCC는 규모 확장이 자유롭습니다. 대형 상업 농가에서도 소형 농가 시스템에서도 모두 적합합니다. 컨테이너형 농장, 마트 판매대, 샐러드바 프랜차이즈, 가족 농소형 농장까지 모두 같은 구조를 사용합니다. 300평에서 1000마리의 소에게 먹일 수 있는 사료를 생산할 수 있고 소규모 부부 농가가 안정적인 수익을 얻는 데에도 적합합니다. BKCC는 스마트 시티에도 통합될 수 있어 사람들이 생활하고 일하고 쇼핑하는 곳 가까이에서 신선한 식량을 직접 생산할 수 있습니다. 이곳 스마트 시티 돔에서는 BKCC 기술을 통해 막대한 비용이 들었던 수직농업을 확장 가능하고 효율적이며 작업자에게 친화적인 솔루션으로 탈바꿈시킵니다. 더 이상 사다리를 오르거나 무거운 짐을 들 필요가 없습니다. 청정 자동화 기술과 모듈식 설계, 그리고 진정한 인간 중심의 농업 시스템이 미래 도시에 완벽하게 통합됩니다.
BKCC는 책상 위에서 나온 아이디어가 아닙니다. 오랜 시설원예 온실농업 경험을 바탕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운영체계가 간단하고 많은 인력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고도의 기술도 비싼 유지관리도 필요 없습니다. BKCC는 수직농업을 혁신하고 있습니다. 인건비는 3분의 1 이하로 줄이고 누구나 쉽게 농사를 지을 수 있게 합니다. 생산성은 60% 이상 향상되고 시장 변화에 빠르게 대응하며 기존 시스템보다 용수량이 80% 이하입니다. 구조는 간단하고 안정적이며 누구나 쉽게 다룰 수 있고 자동화도 쉽게 연동됩니다. 이 모든 장점이 바로 이 혁신적인 시스템에서 나옵니다. BKCC는 농업이 쉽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농사를 짓고 싶게 했습니다. 나이든 농부가 계속 일할 수 있도록 하여주고 젊은 세대가 농업에 관심을 갖도록 이끄는 새로운 해답입니다. BKCC 실효적 수직농업 시스템입니다.
Farmers Lab.